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9월 FOMC 결과가 금리를 0.75포인트 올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연준은 이어서 2023년까지 금리를 인상하고 2024년부터 금리를 안 올리겠다고 말했는데 어찌됐건 금리 인상을 당분간은 계속 이어가겠다는 결론이 나오며 암호화폐 시장의 냉랭한 분위기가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냉랭한 분위기의 시장 속에서 꾸준한 생태계 확장과 역량을 키워가고 있는 코인 폴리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폴리곤 holder분들이나 매수 예정이신 투자자분들께 도움되실 내용이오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폴리곤이 글로벌 web3 gaming 플랫폼으로 알려진 이츠블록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 이츠블록의 차세대 web3 플랫폼 구축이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21일 이츠블록은 글로벌 web3 게임 분야 활성화를 위해 폴리곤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알렸습니다. 양사는 이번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 글로벌 게임 유저의 web3 분야 유입과 생태계 활성화를 도모할 예정입니다. 폴리곤 스튜디오는 폴리곤 생태계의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과 NFT 산업의 부흥을 위해 웹2와 웹3의 간극 해소를 위해 폴리곤이 설립한 플랫폼이고, 폴리곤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사용되는 레이어 2 체인으로 낮은 비용과 빠른 처리 속도를 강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역에 채택되고 있는 대표적인 네트워크인데, 최근 스타벅스의 web3 프로젝트 스타벅스 오디세이 구축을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web3 분야에 높은 관심을 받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파트너십을 형성하며 다시 한번 폴리곤의 입지를 증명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장 10월부터 DK 모바일의 세 번째 시리즈를 비롯하여 글로벌 다수의 유저를 보유한 P2E 게임의 이츠블록 플랫폼 on-chain이 예정된 만큼 폴리곤 스튜디오와의 이번 파트너십은 의미가 남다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초기부터 높은 처리 성능과 비용 우위에 강점을 가진 폴리곤 네트워크를 채택하고 그동안 개발해온 레거시가 폴리곤 스튜디오와의 협업을 통해 더 짜임새 있는 web3 플랫폼의 모습을 갖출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폴리곤이 글로벌 전략 operation lead가 개발자들의 성공을 지원해 web3 확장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22일 두나무가 부산에서 개최한 업비트 개발자 컨퍼런스 2022에서 헨리 리드는 폴리곤의 가장 큰 목적은 개발자 지원이라며 기술적 측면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목소리에 귀 기울여 개발자를 위한 최고의 기술을 제공하고 웹2에 있는 유저 10억 명을 web3 세계로 유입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2017년에 설립된 폴리곤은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함께 거래 수수료가 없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운영해왔고, 지난달 기준 폴리곤 체인을 기반으로 제작된 DApp은 3만 7천 개에 달합니다. 이와 관련해 헨리 리드는 1년 만에 10배 이상 성장한 것으로 개발자 커뮤니티 없이는 이 같은 성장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추가로 폴리곤은 현재 개발자를 지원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 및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고 전 세계 30개국 100명 이상 개발자들에게 Web3에 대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약 40개에 달하는 폴리곤 길드 커뮤니티도 구축하며 이를 통해 개발자들을 한자리에 모아 다양한 기술과 정보를 교류하도록 지원 중인데 국내에서도 폴리곤 길드 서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케빈 폴리곤 아시아 태평양 리드는 개발자 성공을 위해 인큐베이터, accelerator, 워크숍, 교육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다라며 폴리곤은 모든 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개발자 성공을 지원해 최고의 블록체인 기술 플랫폼으로 거듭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최근 폴리곤의 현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폴리곤은 그동안 묵묵히 역량을 키워내며 생태계 확장을 계속 이어왔습니다. 물론 전망에 비해 가격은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라는 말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안정화되고 자금 유입이 활발해진다면 폴리곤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폴리곤의 전망과 미래를 알아보기라도 한 듯 여러 기업과 기관에서 먼저 손을 내밀며 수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 가히 다음 대장 코인은 폴리곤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보고 있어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폴리곤 홀더분들은 지금은 많이 아쉽겠지만 분명히 좋은 날은 올 것이라 조금만 참고 견뎌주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폴리곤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폴리곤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